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2023년 10월달 팰리세이드 가솔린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M렌터사의 견적입니다. 더 뉴 팰리세이드 3.8 가솔린 Exclusive 등급이고요. 차량 가격은 3,896만원. 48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62만 5,570원, 그리고 보증금이 40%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53만 2,510원입니다. 다음으로 인수시 총비용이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S렌터사의 견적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왼쪽 첫 번째는 48개월 보증금 없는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48개월 보증금이 40% 들어간 조건, 그리고 세 번째는 48개월 보증금 50% 그리고 만기 인수가를 최저로 설정한 조건입니다. 보증금이 많이 들어갈수록 월 렌트료가 내려가기 때문에 인수시 총비용도 그만큼 저렴해지겠죠. 그리고 만기 인수가, 잔가를 최저로 하면 인수시 총비용을 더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조건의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4,616만 8,760원이 나옵니다. 차량 가격보다 720만원 정도를 더 납부하게 되는데요. 장기 렌터카는 초기 취등록세, 그리고 4년 동안의 보험료, 4년 동안의 자동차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할부와 비교를 하신다면 할부 이자를 따져봐야 되겠고요. 사업자 고객분들의 경우 월렌트료 비용 처리를 통한 절세 혜택까지 따져본다면 장기 렌터카로 팰리세이드 가솔린을 구매하시는 것 정말 경제적인 방법이 됩니다. 다음으로 60개월 반납 시 유리한 견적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M렌터사의 견적이고요. 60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59만 6,530원, 그리고 보증금이 40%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50만 1,600원입니다. 2023년 10월달 팰리세이드 가솔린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